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피라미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방생. 나머지 그냥 방생해줄게요, 다. 안녕하세요, 삼인팀입니다.
안녕하세요, 쌈인용TV입니다. 아, 정말 오랜만에 뵙습니다.
아, 정말 오랜만입니다.
에, 보고 싶었습니다. <laughs>
예, 개인 사정으로 인해서 우리가 이때까지 못 찍다가 이제 어떻게 하게 됐노, 우리?
이제 저희 둘이서 메인으로서 이제 정말 열심히 찍으려고 딱 마음 잡고 이제 왔습니다.
저희 둘이 이제 고정 멤버로 하기로 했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이제 홍준입니다.
준! 네.
앞으로 진짜 열심히 이제는 그 쌈인용TV 이끌어 갈 테니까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자, 화이팅!
화이팅! 자, 오늘 콘텐츠는 어떻게 되지?
자, 오늘 컨텐츠는 야간 족대질이죠. 원래 야간 족대질 하려고 왔는데, 원래 우리 족대질 하는 데서 갑자기 흙탕물이 많이 생겨서 야간 족대질을 못 하게 된 겁니다.
그렇지. <laughs> 아,
아, 그래가지고 이거 아쉬워가지고 이거 어떻게 하지 하고 그냥 한번 물길 따라 올라가 보자 하고 왔는데, 이게 흙탕물이 공사 때문에 생긴 거더라고요.
그러니까요. 아, 공사하는데 우리가 이게 우연찮게 보고 있는데 포인트에서 웅덩이가 졌더라고요.
그러니까
공사 때문에.
그래, 공사하는 것 때문에 물길이 막혀서 웅덩이가 생겼어요.
그래서 웅덩이에 그냥 유심히 이렇게 랜턴을 비춰봤는데 고기들이, 와, 이거는 뭐 가져갈 만한 고기가 아니고 살려줘야 될 고기들이 너무 많이 갇혀 있더라고요.
바글바글합니다.
웅덩이 안에.
아, 그렇지.
아,
그래가지고 오늘의 컨텐츠는 바로바로 웅덩이에 갇힌 고기 살려주기.
살려주기! <laughs> 아, 네, 지금 고기들 죽고 있기 때문에 빨리 가서 살려줘야 됩니다.
아, 한번 빨리, 급합니다. 지금 빨리 고기가 빨리 가봅시다. 자, 가시죠.
출발! 아, 출발!
어디가?
이쪽으로 내려가야 돼.
야, 근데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내려가서 졸로 가야 되네. 아니면 졸로 내려가겠다. 저기 저쪽 길 요렇게.
이쪽으로 내려갈까?
저 안 미끄럽다.
이거 안 미끄럽겠나?
원래 이거 나도 이거 옛날에 많이 내려가봤다. 이거 괜찮다 이거.
아우씨. 와, 이거 꼭지하고 뭐 진짜 뭔가 많아요, 진짜. 저기 보면 동사리하고. 와, 진짜 많다, 근데.
꼭 이거.
자, 우리가 여기가 어디냐면은 보면은 우리가 요 다리가 보이시죠, 다리. 우리가 여기 옛날에 고기 한번 잡을 때 없나 돌아다니면서 다리 위에서 봤을 때 물이 진짜 많았거든요. 그런데 지금 저쪽에 공사한다고 이쪽에 물길을 막아놔서 물이 다 빠졌어요. 보이시죠? 이 물이 다 빠지고 나서 이 고인물이 몇 군데 있는데 여기 고기가 진짜 많아요. 보입니까, 이게? 고기들. 여기 동사리하고 또 꺽지하고 피라미하고, 여기도 보면 딱 꺽지 한 마리 지금 숨쉬고 있는 거 보여요. 이런 고기들이 진짜 많이 있네요, 여기. 자, 뭐가 잡히는지 한번 볼게요.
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와, 피라미다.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어휴, <laughs> 와, 야, 찍고 있나?
붕어도 있다. 크다.
<laughs> 보자, 보자. 니 손으로 찍어봐.
와, 한 번 반도질에서 이만큼 나왔어요, 우리.
와.
이거 저희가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최대한 많이 잡아서 저희가 깊은 데로 한번 살려드리겠습니다.
예.
자, 일단 한번 해볼게요.
이거 빠개서도 한번 찍어보고.
자, 저희가 <laughs> 밖에서 하나 주워왔으니까
자, 이거 니가 손으로. 야, 이거
물에 좀 담가놔. 물 들어간다. 자, 저희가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만큼 건져가지고 고기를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 번 더.
배스도 있네.
그래, 베스트 있지. 자, 저를 한번 몰아볼게요.
그 꼭지 있네, 그쪽에.
크다, 이거.
야, 동사리도 있다. 아니, 동자개도 있다.
동자개, 동자개.
우와, 빠가사리. 이거 처음 본다, 울산에서 빠가사리.
네. 그러게. 자, 지금.
외래어종 다 버리고 이거 다 살려둘게요. 와.
일단 최대한 살릴 수 있는 만큼 살려볼게요.
이쪽 한번 해봐.
자, 여기도. 이건 좀 많고, 왼쪽도 많고.
와, 그럼 방금 족대가 말려가지고.
그런데도 이만큼 많네.
메기다.
오, 메기다.
와, 아니, 메기 맞네.
메기 맞다, 메기.
와, 메기도 있고, 이거 없는 게 없네.
예.
메기, 와.
자, 끝에까지. 자,
우와. 오, 메기.
메기도 있고.
동사리하고, 미꾸라지하고, 배스하고,
자, 또. 와, 이런 게 아직 살아있습니다, 아직.
꺽지. 꺽지. 이 손으로 그냥 대충 잡. 새우도 있다. 새우.
미니새우, 미니새우.
새우.
<laughs>
메기 또 있다. 맞지?
오!
힘들.
자, 메기 엄청 큰 게 나왔습니다, 갑자기.
와.
와, 메기. 잠깐만, 잠깐만. 와.
수백 수천 마리다, 진짜.
그러니까. 꺽지부터.
꺽지가 많네. 저 큰 거 있다. 저쪽 큰 거 있다. 어?
어? 오, 메기.
여기. 저쪽 큰 거 있어. 야, 올지?
그런 거 같다, 딱. 응?
저는 뭐고?
응? 조개?
조개도 있네.
조개?
말조개 같은 거, 새끼.
아, 그러네. 일단,
야, 저 끝에 큰 거 있더라.
그 밑에 굴을 파야겠구만. 어이, 막 올라간다. 미꾸라지도 크네. 블루길도 많고. 일단.
가서 족대 부어갖고.
그래, 좀 골라내고. 잠깐만.
뭐 큰 거, 저 조개였으면 맞네.
그러네. <coughs>
잠깐만. 난리네, 난리.
와.
잡을 때마다 이 정도다.
와.
아이가, 이 정도면.
그러니까, 이제 거의 최대한 저희가 정리하는 만큼 정리했습니다. 이제 더 이상.
그래. 아니요, 우리 잡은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보여. 여기 저기 한번 잡아.
자, 저희가 요 웅덩이에서만 벌써,
지금 보면, 들어볼게요. 이거, 이 정도 빠겠으면 그냥 꽉 잡았어요. 이거 한 번만 딱 해고, 봐봐. 저도 이제 거의 다 아까 빼꼼빼꼼한 거 다 잡았거든요.
자, 최대한 저희가,
한 번만 하고 너무 많으면 들고 가기 힘드니까 저쪽에 일단 보내놓고 한번 다시 와볼게요.
예.
자, 이쪽 이렇게 하고, 저기.
자, 저 밑에 큰 거 있어. 뭐 한 마리 더 갔다. 와, 자, 최대한 저희가 블루길이랑 배스는 솎아내서. <laughs>
요거 또 좀 많이 있는데 아직까지 보시면 이쪽에 보시면은 고기 막 올라와 있는 거 하고 이쪽에 하고 저쪽에 하고 저 끝에 쪽에 하고 많이 많이 있거든요. 일단은 요게 너무 무거워서 요거부터 좀 살려주고 와서 뭐 저쪽에 하고 좀 한번 다시 해보던 것 같게요.
네, 갑시다.
일단
저쪽으로 가야지. 오른쪽 밑으로. 들고 갈 수 있어?
저 앞에
여기에도 저 뒤에 큰 물 지나가니까 괜찮을 것 같다. 여기에도.
우리 오늘 잡은 고기 이거 보십시오.
자,
요거를 요쪽에 배스하고 블루길 빼고 최대한 가려가지고 방생해 보겠습니다. 이제 아까 그 잡은 거 이렇게 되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잘 보인다.
이게 많거든요. 이렇게
자, 죽은 애들은 어쩔 수 없고, 일단
지금 그래도 살려준다고 최대한 빨리 왔는데도 이거 배스 이런 거나 이제 그 무슨 외래어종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안 살려주겠습니다.
유해어종, 블록이라고. 와, 울산에서 잡기 힘든, 처음 보는 거지 우리 아무래도.
우리 낚시를 안 하기 때문에 빠가사리를 울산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는 처음입니다. 이거 빠가사리 이쪽 보이나? 빠가사리 우리 이거 처음 잡아봅니다.
아,
빠가사리 처음 잡아봐요. 아니 따로 동사리라 그러죠. 아니 동자개라 그러죠. 동자개.
동자개.
와, 이거 보내줄게요. 이야, 와, 종개발 돌고기도 꺽지 지금 화났다. 어?
그래.
이 수염 있다. 잉어다.
수염 있는 잉어 새끼네.
잉어 새끼네. 잉어 새끼. 저거 이거
이 새끼 배스 봐라.
무슨 조개인지 모르겠는데 말조개인가 뭐 무슨 조개라 하던데 이런 거, 와, 울산에서 이런 거 처음 봤다.
말조개. 다 살아있네. 다 살아있어.
동사리. 동사리. 우리 동사리도 살려줍니다. 동사리, 이것도 동사리. 동사리 삼형제 살려주게요. <laughs> 이게 붕어다. 이거 붕어.
<laughs>
이제 대충 다 했거든요. 이제 여기 살려줄게요. 이거. 자, 이리 와봐.
자, 이제 고기 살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죽은 것도 어쩔 수 없이 많이 있습니다. 이거 근데 최대한 살려본다고 살린 게 이 정도고, 골라낸다고 골라낸 게 이 정도입니다. 또 더 해가지고 살리려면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우리 최선입니다. 지금.
자, 살려줄게요.
자, 고기 한번 보여주고 살려줄게요.
자,
자, 뭐 있었는지. 자, 꺽지, 뭐 메기, 그리고 붕어, 아니 잉어 새끼, 붕어 새끼,
아, 그래도 대왕메기.
메기
아,
보내줄게요. 그리고 또 이것도 붕어 새끼, 아니 돌고기, 그 다음에 피라미 맞는 것 같은데, 붕어 새끼, 어? 동사리, 방생. 자, 가라.
최대한 많이 살렸으니까 저희가 최대한 골라낸다고 고른 배스랑 블루길이 이 정도로 많습니다. 와, 이거는 다 폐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와, 다 살아있다는 거
살아있다. 우렁이
진짜 크다. 요, 근데 요거만 좀, 요 두 개만 더 줍자.
너무 많다.
가자. 겁나 크다 이거. <laughs> 이거 씨.
그죠?
차 불 들어온 게 아니고 라이터를 비치가 꼭지 겁나 크다.
보자. 꼭지 눈이 멀었는데, 지금.
살아있네 그래도. 꼭지 봐. 와, 꼭지 봐. 와, 미쳤다.
우렁이.
아니 근데 여기 뭐 있었다 방금 대봐라. 아니 돌이 있어가지고 저기. 와, 봐라. 이거 진짜 너.
뒤로 가져갔다, 꼭지.
후딱후딱 잡자 그냥. 바로 바로. 바로 바로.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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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가물치네.
가물치. 와, 가물치 나왔습니다.
새끼다.
가물치 한 마리. 자, 튀어나갈라. 가물치는 또 오래 사니까 뭐.
응. 어? 와, 빠가사리.
우와! 미쳤다. 야, 이거 미쳤다. 와, 빠가사리. 이때까지 <laughs> 메기만 한다. 아까 잡은 메기.
동그란 걸 가운데.
와.
어이구. 동사리가, 아, 맥이네.
저 사람들. 아, 그래도 아까보다 확실히 많이 정리됐습니다, 지금.
이런 거, 됐다, 이런 거 빨리 좀.
이제 얼마 안 남은 것 같은데 조금만 더 한번 해보겠습니다.
동사리. 야, 이제 잡을 만큼 잡았다.
그래.
아까 저희 어디서 치는지 처음에 보여드렸죠? 우리 아까 저희가 어디 왔는지 처음에 보여드렸는데, 이쪽에 너무 많습니다. 고기가 너무 많고, <clears throat> 우리 인원 한계상, 더 이상 못할 것 같고, 나머지는 이제 자연에 맡기겠습니다.
최대한.
우리가 할 수 있는 건 여기까지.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자, 이것도 살려주러 가겠습니다.
자, 방생해 줄게요.
자, 가물치부터. 아가사리 너는 오래 잡히지 마라, 진짜.
가물치. 네. 동자개. 동자개. 이게 찔리면 아프니까, 위에.
와, 진짜 역대급이다, 역대급. 이래 큰 게 있다.
동자개. 방생. 나머지 그냥 방생해 줄게요, 다.
오케이. 아이고, 잘 살아라. 자, 오늘 저희 쌈인용TV 정말 열심히 해봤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습니까? 원래라면은 고기를 잡으러 가려고 했죠?
그래, 고기,
아, 고기 잡아야 되는데.
고기 잡아가지고 집에 가서 요리하는 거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이게 뭐, 의외의 컨텐츠가 나왔네요.
예.
예.
근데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
본의 아니게.
근데 솔직히 말해서.
오늘 새로운 고기도 보고, 맞지?
그러니까.
동자개.
와, 동자개는 정말 울산에서 보기 힘든 고기인데.
와.
아, 그렇죠.
아니, 낚시로 하면은 어디 뭐 저수지 저런 데 잡힐 수도 있는데, 우리가 낚시를 안 하고 항상 족대를 하기 때문에.
그러니.
족대 해가지고 이 동자개 잡은 거 처음입니다.
그렇죠.
뭐 귀한 고기라면 귀한 고기라 할 수도 있고, 뭐 흔하게 나오는 지방에서는 뭐 귀한 고기 아닐 수도 있는데, 저한테는 처음 잡아보는 거니까 진짜,
그렇죠. 울산 경상도권에서는 반도로는 잡기 힘든 고기인데, 진짜.
진짜 귀했어요. 그래, 또 살려주기도 살려주고, 너무 뿌듯했습니다. 아, 앞으로도 우리 쌈인용TV 열심히 하겠습니다. 우리 한번
네, 좋은 콘텐츠도 하고, 화이팅!
화이팅 해보자. 화이팅! 자, 좋아요 한 번만 눌러주세요.